자, 캠퍼스 해경과 함께하는 일일 일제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자, 이제 이 번 선박교통관제에 관한 법률입니다. 자, 우리 선박교통관제는 바다에서 교통정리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. 자, 안전한 선박 운항을 위해서 꼭 지켜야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일 번 해양경찰청장은 선박교통관제 시행을 위하여 레이더, 초단파 무선전화, 선박자동식별장치 등 관제업무를 위한 시설을 설치해야 된다. 자, 일 번 맞는 말입니다. 자, 주체가 해양경찰청장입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, 선박교통관제사는 선박교통관제구역 내에서 해상 기상상태, 항로 상태, 해상교통량 및 해양사고 등을 고려 선박의 안전확보를 위하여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경우 선박의 입항, 출항 및 이동시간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. 자, 주체는 선박교통관제사. 자, 맞고요. 자, 지금 제가 어떻게 읽는지 보입니까? 주어 중심으로 읽고 있죠. 주어를 기준으로 주어를 약하게 기억하는 것. 요거 아주 중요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삼 번 해양경찰청장 선박교통관제사를 육성하기 위하여 해양수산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선박교통관제사 전문교육기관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. 자, 주체는 해양경찰청장. 그 다음에 사 번에 관제대상 선박. 자, 요거 아주 중요합니다. 자, 우리 관제대상 선박은, 자, 우리 책에는 총톤수 오백 톤 이상 되는데 틀렸죠. 오백 톤이 아니고 삼백 톤 이상입니다. 그래서 총톤수 삼백 톤 이상이기 때문에 사 번 틀렸는데요. 자, 이거 말고도 조금 더 공부해야 되겠습니다. 자, 국제항해에 취항하는 선박. 그 다음에 위험화물 운반선. 자, 그 밖에 관할 선박교통관제구역에서 이동하는 선박의 특성 등에 따라 해양경찰청장이 고시하는 선박까지. 자, 지금 여러분들이 총톤수 오백 톤 이상, 이거 틀렸다는 거 확인되죠? 삼백 톤 이상인 것을 말합니다. 그 외에도 국제항해에 취항하는 선박, 그리고 위험화물 운반선, 그리고 해양경찰청장이 고시하는 선박입니다. 해수부 장관이 고시하는 선박하면 틀린 말이 된다. 자, 선박교통관제에 관한 법률 아주 중요합니다. 출제 가능성 영순위. 자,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.